자, 지금 요거 육 차 함수거든 얘들아. 삼 차와 삼 차의 곱 육 차인데 우리가 어떻게 육 차를 그려보지도 않았는데, 그지? 자, 삼 차 두 개 곱해서 육 차래요. 근데 특징이 정확히 있는 게 지엑스를 우리가 지금 찾고 마지막에 F를 논하는 문제인데 G 잘 보시면요, 최고차 계수가 삼이래. 야, 근데 여기 지금 삼이 없잖아. 그 말은 F의 최고차 계수가 얼마란 소리야?
네.
삼분의 일. 그치? 역수관계해야지 곱해서 여기가 일이 되듯이. 자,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지엑스는 삼 차인데 이에서 극대값을 가진대. 이에서 극대값 가진대. 여러분들 극대를 갖는 것과 동시에 이 식의 구조를 보시면은 총 여섯 개의 일 차식이 인수로 곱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개 골라서 곱해서 얘 만들어야 돼, G. 맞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만약에 사이좋게 하나, 하나, 하나로 지엑스 만들면 일, 이, 삼에서 통과하는 거지 일, 이, 삼에서 특히 이에서 극값을 가질 수가 없는 형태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쯤이면은 그래프가 바로 나오는 게 좋거든. 자, 이게 x고 이에서 극값을 가진다라고 했잖아. 만약에 너희가 선택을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하나만 더 보자. <clears throat> 여기에 이렇게 해야겠다. 좀 위치가 좀 애매한데 제가 여기다 삼 하나 놓고요. 여기다 일 하나 놓을게요. 무슨 얘기냐? x 빼기 이라는 인수 두 개, x 빼기 삼이라는 인수 하나, x 빼기 일이라는 인수 하나, x 빼기 이라는 인수 두 개. 누구? 지엑스를. 그러면은 식의 형태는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요거. 이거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지? 자, 그림 어떻게 되니 얘들아? 이에서 접하고 삼에서 뚫어야 되는 거 맞죠? 그래프는 요래 요래 그릴 거야. 자, 여기서도 일단 그래프 형태를 보시면은 지엑스는 삼의 엑스 일, 엑스 이의 제곱. 여기서도 뚫어야 되는 거야? 스쳐 지나가야 되는 거야? 스쳐 지나가야 되는 거지? 그래프 형태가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우리는 극대, 극소 중에 뭘 찾으라 그랬어? 극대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극대는 왼쪽 그래프야? 오른쪽 그래프야?
왼쪽.
왼쪽 요거야. 결국엔 이 인수의 조작으로 이 극대값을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럼 그 나머지 인수로 지엑스 말고 에프엑스가 만들어지면 되는 거야. 자, 아무튼 에프엑스 말고 지엑스는 찾았어요. 자, 요 상태에서 바로 에프엑스 정리만 해드릴게요. 자, 그럼 남은 인수 일 번에 의해서 남은 인수는 아, 최고차항계수부터 삼분의 일이고요. <clears throat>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빼기 삼, 요게 에프엑스가 바로 되면 돼. 다른 특이한 사항은 없고요. 아무튼 요 인수와 요 극대극소에 대한 어떤 값의 의미 찾아오시면 됩니다. 됐나? 그치? 자, 다른 거 또 뭐 얘기할 거 있을까요? 어, 요 정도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구사.